최근 방송된 긍정적인 가수 왕 이 분는 많은 관심을 끌고 있는 인기 프로그램으로 다양한 가수들이 등장하여 각자의 실력을 뽐내고 있다. 이 프로그램에서 각기 다른 배경과 매력을 지닌 출연자들이 경합을 벌이며 시청자들에게 감동과 웃음을 선사하고 있다. 그 중에서도 에녹, 재하, 공훈, 한강, 박구윤과 같은 가수들이 주목받고 있다. 이들 각자는 각기 다른 장르와 스타일로 무대를 장악하며 팬들에게 큰 사랑을 받고 있다. 이번 기사에서는 긍정적인 가수 왕 이 분에서 떠오르는 이들 가수들에 대해 깊이 있는 분석을 시도하고 그들의 강점과 가능성을 다룰 것이다. 이들은 각자의 개성과 실력으로 많은 사람들에게 인상적인 무대를 선보였으며 앞으로의 활동에도 큰 기대감을 모으고 있다. 에녹, 뮤지컬 배우에서 트로트 가수로의 전환. 에녹은 십팔 년 경력의 뮤지컬 배우로 이번 긍정적인 가수 왕 이 분에서 노래와 연기를 넘나드는 뛰어난 실력을 선보이며 주목받았다. 에녹의 무대는 단순한 노래를 넘어 감정선과 연기를 잘 결합한 점에서 큰 호평을 받았다. 특히 그의 노래는 점점 더 좋아지고 있다는 평가를 받았으며 신유 씨는 그의 노래는 진정성이 담겨있고 점점 더 발전하고 있다고 극찬했다. 에녹은 무대 위에서의 안정적인 모습과 뛰어난 감성 조절로 팬들의 마음을 사로잡았다. 그는 뮤지컬 배우 출신답게 무대에서의 표현력이 남다르며 특히 감성적이고 섬세한 창법으로 유명하다. 그의 노래는 단순히 음을 잘 맞추는 것을 넘어 청중에게 깊은 감동을 전달한다. 이는 뮤지컬 공연을 통해 다져진 그의 역량 덕분이다. 또한 에녹은 무대 뒤에서도 많은 팬들의 사랑을 받으며 그에게 빠진 팬들이 많다. 빠순이라는 표현이 이를 증명하듯 그의 팬들은 그의 음악뿐만 아니라 그가 무대 위에서 보여주는 모습에 푹 빠져있다. 에녹은 자신만의 독특한 매력으로 트로트 무대에서도 두각을 나타내며 앞으로도 큰 성장이 기대되는 아티스트다. 재하, 감성적인 창법과 고음 처리의 달인. 칠 년차 가수인 재하는 그의 감성적인 창법과 고음 처리로 긍정적인 가수 왕 이 분에서 두각을 나타냈다. 재하의 목소리는 그 특유의 콧소리와 강약 조절이 뛰어나며 감정 조절도 완벽하다. 그는 노래를 부를 때마다 그 감정을 자연스럽게 전달하며 그의 무대는 늘 감동적이다. 특히 재하의 고음은 완벽하게 처리된다. 고음을 부를 때의 안정감과 정확한 음정을 유지하는 능력은 그가 뛰어난 기술을 갖춘 가수임을 증명한다.
노래를 마친 후에는 기진맥진하여 주저앉을 정도로 에너지를 쏟아부으며 이는 그의 노래가 단순한 기술을 넘어서 진심이 담긴 예술임을 보여준다. 공훈, 정통 트로트의 매력을 지닌 가수. 공훈은 최근 트로트 음악계에서 가장 주목받고 있는 인물 중 하나이다. 그의 음악적 스타일은 전통적인 트로트를 현대적 감각으로 풀어내는 데 성공했다. 특히 그의 노래는 트로트의 본질을 충실히 지키면서도 시대적인 변화를 반영하는 점이 독특하다. 이로 인해 그는 많은 사람들에게 사랑을 받고 있으며 긍정적인 가수 왕 이 분에서 그가 선보인 무대도 매우 강렬한 인상을 남겼다. 공훈은 그의 노래뿐만 아니라 무대에서의 카리스마와 표정 연기에서도 많은 호평을 받았다. 그는 무대에서 감정을 제대로 전달하는 능력이 뛰어난데 이는 트로트라는 장르의 특성상 매우 중요한 요소이다. 트로트 음악은 감정의 전달이 중요하기 때문에 이를 잘 표현하는 가수는 팬들에게 큰 감동을 준다. 공훈은 그의 음악적 진지함과 섬세한 감성 표현 덕분에 긍정적인 가수 왕 이 분에서 뛰어난 점수를 기록했다. 트로트라는 장르에서 예술성과 감동을 동시에 전달하는 그의 모습은 앞으로 그가 더욱 큰 무대에서도 활동할 수 있는 가능성을 열어주었다. 한강, 다양한 오디션 경험을 바탕으로 한 성장. 한강은 칠 년차 가수로 오디션 프로그램에 꾸준히 출연하면서 많은 사람들에게 이름을 알렸다. 그는 매번 오디션에서 뛰어난 노래 실력을 선보였지만 운이 따라주지 않아 큰 성과를 이루지는 못했다. 그러나 한강은 오디션을 통해 갈고 닦은 실력과 경험을 바탕으로 점점 더 성장하고 있다. 특히 그의 노래는 안정적이고 감동적이며 듣는 이들에게 큰 인상을 남긴다. 그의 음악은 섬세하면서도 강렬한 감정을 전달하는 특성이 있다. 그는 노래를 부를 때 노랫말에 맞춰 자연스럽게 감정을 담아내며 그 목소리의 표현력은 매우 뛰어나다. 윤명선 씨는 한강에 대해 디테일이 부족하다는 아쉬움을 표했지만 여전히 그의 노래는 많은 사람들에게 감동을 주었다. 한강의 성장은 그의 끊임없는 노력과 도전에서 비롯되었다. 그는 그동안의 실패와 어려움을 토대로 점점 더 성장하고 있으며 긍정적인 가수 왕 이 분에서 그 모습을 드러냈다. 앞으로도 그는 더 많은 사람들에게 감동을 주는 가수가 될 가능성이 높다. 박구윤, 무대 경험이 풍부한 조커.
박구윤은 많은 무대 경험을 바탕으로 한 특유의 유머와 재치로 관객들에게 큰 인기를 끌고 있다. 그는 긍정적인 가수 왕 이 분에서 그가 가진 무대 경험을 최대한 활용하며 자신만의 스타일로 무대를 장악했다. 그의 노래는 단순히 가창력뿐만 아니라 무대에서의 여유와 즐거움이 묻어난다. 박구윤은 무대에서의 활기차고 유머러스한 모습으로 팬들을 매료시키며 사람들에게 웃음과 즐거움을 선사하는 가수다. 그는 그동안 많은 무대 경험을 통해 쌓은 자신감과 노하우를 바탕으로 매우 자연스럽고 유쾌한 무대를 보여주었다. 그의 노래는 그 자체로 재미있고 관객들과 소통하는 방식에서도 뛰어나다. 그가 방송에서 보여준 유머와 매력은 단순히 노래만 잘 부르는 가수가 아니라 무대에서 사람들을 즐겁게 할 수 있는 능력을 가진 가수임을 보여준다. 박구윤은 앞으로도 긍정적인 가수 왕 이 분와 같은 프로그램에서 꾸준히 활동하며 많은 팬들에게 사랑받을 것이다. 긍정적인 가수 왕 이 분에서의 평가와 앞으로의 전망. 긍정적인 가수 왕 이 분은 단순한 가창력뿐만 아니라 무대에서의 개성과 매력을 중심으로 평가가 이루어지는 프로그램이다. 각 가수들은 그들의 특색 있는 음악과 무대를 통해 시청자들에게 큰 인기를 끌었으며 그들의 활약은 앞으로도 계속해서 주목받을 것이다. 특히 에녹, 재하, 공훈, 한강, 박구윤과 같은 출연자들은 그들의 개성과 실력으로 이미 많은 팬들의 마음을 사로잡았다. 에녹은 그의 섬세한 감성 표현과 뛰어난 연기력으로 많은 팬들을 매료시켰으며 앞으로도 그의 활동은 더욱 기대된다. 재하는 그의 고음 처리와 감성적인 창법으로 큰 인기를 끌었으며 앞으로의 무대에서 더욱 완벽한 모습을 보여줄 것이다. 공훈은 전통적인 트로트의 매력을 지니며 트로트 음악의 새로운 가능성을 제시했다. 한강은 꾸준한 노력과 성장을 보여주었으며 앞으로 더 많은 도전이 예상된다. 박구윤은 그의 유머와 무대 경험으로 앞으로도 많은 사람들에게 웃음과 감동을 선사할 것이다. 이들은 긍정적인 가수 왕 이 분에서 각자의 매력을 발산하며 많은 사람들에게 인상 깊은 무대를 보여주었다. 앞으로 그들이 트로트 음악계에서 어떤 새로운 변화를 가져올지 그들의 미래가 더욱 기대된다. 마무리. 트로트의 새로운 별들. 긍정적인 가수 왕 이 분에서 에녹, 재하, 공훈, 한강, 박구윤은 각자의 고유한 매력과 실력으로 많은 사람들의 관심을 끌었다. 이들은 트로트 음악뿐만 아니라 무대에서의 개성과 인상적인 표현력으로 차별화된 존재감을 보여주었다.
그들의 무대는 단순히 노래만 잘 부르는 것을 넘어 감동과 에너지를 전달하는 것이었다. 이들은 긍정적인 가수 왕 이 불나는 무대에서 그들의 진정성과 열정을 보여주었으며 앞으로도 그들의 음악은 더 많은 사람들에게 울림을 줄 것이다. 트로트 음악의 미래를 이끌어갈 이들의 활약이 더욱 기대된다.